그리움에 잠 못 드는 가을밤처럼 기억 저편 시간 속으로 하루 종일 비
<laughs> 몇 번째? 한 곡, 두 곡, 세 곡, 네 곡. 이제 슬슬 준비해야겠다.
네.
어. 세 곡. 안 그래도 오늘 제일 회 드림콘서트 트롯 조금 피곤하기도 한데요. 피곤은 해도 그냥 송가인 콘서트 티켓도 좀 끊어드리고요. 아셨죠?
그대 생각하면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아.
팬분들 기다려 계속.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진짜 깜짝 놀랐어. 전쟁 난 줄 알았어. 우와, 욕하면 큰일 날 뻔했겠다.
바로 그분이 왔어라잉.
왔어라잉.
자, 여러분, 우리의 송블리, 자, 송가인 씨와 함께합니다.
비에 젖은 금강산이 한 맺혀 우는 엄마.
어, 송가인 씨다. 어, 안녕하세요. 송가인 씨다. 어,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앉으시죠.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야, 송가인 씨가 또,
와. 네네네.
드디어
아이고.
네,
왔습니다.
네.
드림 콘서트 트롯에 또 이렇게 멋진 무대를 보여주시고 내려오신 거 저희가 또 이렇게 붙잡게 됐습니다.
네. 네.
네네. 어, 직접 이제 무대 하고 오셨는데 어떠셨어요?
어, 오랜만에 이렇게 너무 많은 관객들 앞에서 노래하다 보니까 너무 떨려가지고 어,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네. 아, 진짜요? 아, 송가인 씨도 떨리는 게 있습니까?
네. 아우, 저 많이 떨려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근데 그만큼 또 관객들하고 호흡하고 팬분들을 직접 보니까 더 많이 기뻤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관객분들이 너무 어색할 정도로 너무 많아서 <laughs> 너무 낯설었어요.
네. 어, 그죠?
저는.
그럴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아, 트롯의 이 위상을 실감하셨어요?
어, 각자의 또 팬분들이 계시겠지만 그래도 이 큰 공연장을 트로트만으로 메꿨다는 게 정말 뿌듯하고 자랑스러웠어요.
어. 그러니까요. 자, 드림 콘서트라는 건 정말 역사가 깊은 콘서트인데도 불구하고 트로트라는 거는 정말 처음 있는
네.
음.
건데 뿌듯할 수밖에 없고
네.
네.
감동적이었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너무 궁금한 게 또 있어요.
네.
가인이어라 하면 또 어게인이라를
가인이어라.
<laughs> 그쵸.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 어게인과 유대감이 끈끈하다고 들었는데
네.
네.
그 팬들을 사로잡은 본인의 매력, 가인 언니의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너무 궁금해.
아.
어, 매력이라기보다는 그냥 진심인 것 같아요.
네.
진심을 다해서 다가가니까 또 다가와 주시고, 그래서 저는 또 팬분들을 자주 봐요.
아, 예. 예.
이렇게 행사마다 이렇게 끝나면 가지 않고 따로 이렇게 팬미팅 자리를 만들어서 소통하는 시간을 또 갖고 사진도 찍고, 그래서 한 분 한 분의 닉네임을 다 알고 있을 정도로 거의 다 막 외우고 있어요.
음. 오. 아, 그래요? 우와.
아, 정말 가족 같은 사이네요, 팬분들이랑.
지역마다. 네. 네, 그래서 아유 또 오셨어요. 아유 어떻게 오셨어요? 이러고. 네, 그 정도로 이렇게 좀
아.
따뜻하다.
가깝게 지내는 것 같아요.
어, 진짜 대단하시네요.
근데 팬들을 위해서 금기시하는 게 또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쉽지 않을 텐데, 예. 어?
어, 금기보다는 그냥 제 스스로가 안 되지는 것 같아요. 노출.
노출.
아. 네, 아무래도 이제 저는 그 팬분들 연, 연령층이 부모님 세대다 보니까
아. 네네네.
네.
네.
더 조금 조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조신하게, 네, 어쩌든지 이렇게 노출 안 하고 <laughs> 신경 안 쓰이게끔.
예. <laughs> 예. 오늘 무대를 못 보신 분들 아쉬워할 수도 있는데, 근데 얘기 듣기로는 또 콘서트가 계속 또 진행 중인 거잖아요.
네네. 네네. 지금 이제 주말마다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하고 있어서 전국으로도 팬분들 찾아뵈러 가, 다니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팬들과의 재회가 정말 오랜만인데 팬들에게 또 이렇게 편지 한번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우, 그럴까요?
예.
네, 어게인 여러분, 가인이어라. 네, 또 오랜만에 이렇게 큰 무대에 서게 됐는데 많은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먼 걸음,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자주 만나요. 어게인, 사랑해요.
오늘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